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하, 오랜만에 헤드를 찾아왔는데, 지금 이제 이 차에 대해서 지금 이 기본 침상 아닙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현재 기본 침상으로 따졌을 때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침상은 55만 원이고요.
네.
설치비가 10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아, 그런데 지금 요거 이제 단순하게, 근데 매트가 딸렸으니까 추가비 또 50만 원 붙겠죠?
예. 예, 매트는 이제 50만 원, 이게 리무진 6 매트거든요. 예, 50만 원 추가됩니다. 매트는. 기본 침상이 50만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단순하게 보이는데 또 기능이 많을 것 같은데 그 기능을 한번 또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후방 테이블이 있고요. 먼저 이거는 확장형이에요.
아, 확장형이에요.
예, 확장형인데 잡아가지고 이렇게 빼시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두 분 주무시고 안쪽에서 이제 좀 어린이들 두 분 잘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도킹을 하고요. 하시면 좋아요.
그렇죠. 네.
예.
이걸 빼낸다는 거는 이제 도킹 텐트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또 여름에 여기에 이제 두 사람이 올라와서 이 불을 즐길 수 있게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확장을 피고 여기서 이제 어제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주님 찬양해가지고 깨지지도 대충 이해해 주세요.
예.
이렇게 주무시거나 까딱없습니다.
아, 두 사람 올라와도 끄떡 없는 거죠?
이렇게 view를 그냥 이렇게 해놓고 바라봐도 이제 개방감 있고 너무 좋고요.
네. 어우, 어우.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주 튼튼해요.
튼튼하긴 튼튼하네요. 예.
근데 그냥 올라가시지 마시고, 제가 밑에 받침을 드리니까 그 받침을 이제 해놓으시면은 더욱더 이제 안전하죠.
네. 더 튼튼하게.
예.
지금은 약간 흔들거리는데, 레일이 굉장히 튼튼한 것 같아요.
예. 굉장히 튼튼해요.
예.
예.
이건 이제 여름에 이제 바깥에 보면서 요 같이 앉아서, 예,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여기서 한잔 할까요? 예, <laughs> 한잔 주세요.
이렇게 <laughs> 먹으면서 한잔 짠하고, 예, 그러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요, 이렇게 후방 테이블 이렇게 빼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받침이 있거든요. 예, 받침을 이제 끼우시면은 이제 테이블로 이제 쓰시기에 좋습니다. 지금은 위가 지금 시멘트가 지금 안 맞아요. 그래서
예, 지금 잠시 봤지만 그 외부 탁자가 상당히 기네요.
예, 굉장히 길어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거 하나 빼놓으시면은 이 정도면은 뭐 한 분, 두 분, 세 분은 그냥 넉넉하게 그냥.
그렇죠. 아니죠. 예, 양쪽에 두 사람, 두 사람, 네 명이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충분해. 아주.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장이겠죠.
예, 수납장은 이제 길게 이렇게 막힘이 없이 끝까지 쭉 갑니다.
예, 낚싯대도 충분히 열 수 있고, 그 다음에 옆에가,
예. 이쪽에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게 쭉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테이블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한쪽 한쪽 이렇게 두 쪽이 올라가요. <laughs> 맞습니다.
저기는 이제 실내 탁자죠. 네, 여기는 수납 공간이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전기를 설치하게 되면 또 이제 따로 옵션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전기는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310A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5kW 순수 정현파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요. 200A 주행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선도 이제 실리콘 배선으로 해가 이 절연 물질도 저희는 최고로 비싼 거, 최고 좋은 걸로 절연을 합니다. 깔끔하게 배선도 깔끔하게 하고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바깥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편안하게 천장 높이가 아주 좋네요.
네. 그렇죠. 천장이 이게 이제 루프탑을 올리면은요, 이렇게 올리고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그러면은 이제 만세를 해도 안 닿아요. 네, 서서 마음대로 디스코를 <laughs> 쳐도 됩니다. <laughs> 네.
어휴, 뭐 서도 뭐 끄떡 없네요.
<laughs> 네.
예.
대박이죠.
예.
이렇게 만세. <laughs>
상당히 넓고, 그 다음에, 여기 앉아서 적어도 하나, 둘, 세 명, 여기까지 네 명이 충분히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네요.
니면 그렇죠.
여기서 뭐 술도 한 잔 마시기도 하고, 고스톱도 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입니다.
예. <laughs>
그런데 만약에 여기 2열 의자가 있는데 이것을 떼어냈을 경우는 성인, 키가 큰 사람이 또 두 명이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위에서도, 이 매트 위에서도 두 명이 잠을 잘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서도, 이게 이름이 팝업 팝업 루프탑, 여기서도 2인이 잘 수 있고, 그러면 총 6인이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팝업 루프탑. 예. 예. 예.
아, 상당히 좋네요.
<laughs> 예.
여기는 애들이 만약에 가로로 잔다면은 또 충분히 서너 명이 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애들은.
그렇죠. 성인도 여기서 한 명은 그냥 길게 누워서 주무실 수 있고요.
예, 자리 공간이 엄청나네요.
예. 예, 예.
저걸 이렇게 빼내니까, 확장을 시키니까 침상을 여기 충분히, 여기 안에가 또 자리가 이렇게 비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들어가서 잘 수가 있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여자라든가 어린아이들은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조명이 멋있습니다. 이것도 불 조절이 가능한 건가요?
예, 가능하죠. 이걸 돌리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들어오고요. 또 키면은 세지고, 밤이면은 굉장히 환해요.
세졌다, 약해졌다. 예.
이렇게 또 돌리면은 은은하게 되고요.
그러겠네요. 예.
이제 끌 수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예. 근데 이 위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 올라갈 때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통로가 있어요. 통로가 있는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 하나 놓고 올라가시고요. 이제 우리는 그냥 이렇게 허리 높으니까 그냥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안에도 한번 볼까요?
정말 끝내주네요.
이거 막아버릴까?
네. 자, 아래하고 완전히 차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넓은 부분이 이제 잠자리가 되는 거죠. 이 커튼을 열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이제 여기 보시면은요, 이쪽에서 한번 찍어 주실래요?
네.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문을 하나를 한 겹을 열면은 이제 메쉬창입니다. 이제 메쉬창이고요.
네.
메쉬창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바람이 들어오지가 않고 이제 바깥에 view를 볼 수가 있겠죠.
네.
하나를 이제 또 이렇게 개방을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모기장이에요.
아, 모기장이 있네요.
예. 이제 모기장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모기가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시원하게 여름에 이렇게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요게 지금 문 여는 게, 하나, 둘, 양 사이드에 있고, 뒤에 또 있네요.
세 개. 예, 모기장도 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뻥 뚫리는 거예요.
아, 모기장도 열 수 있고요.
예.
자, 뒤에도 한번 살짝 열어봐 주실래요?
뒤에요.
네.
3중 차단으로 우중 차박, 그리고 동계 차박에도 좋답니다.
이렇게 메쉬창.
네. 아, 여기가 좋네요. <laughs> 불을, 예.
예. view가 그냥,
한눈에 다 바라보이고,
예, 예.
2층에서 또 이렇게 높이 있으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느낌이 아래에 있을 때보다, 예. 쉽게 얘기하면 뭐 테라스죠.
그렇죠.
예.
테라스 겸 이제 다락방.
예, 2층 집.
<laughs> 예.
여기 앉아서 뭐 이렇게 맛있는 거 앉아서 같이 먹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바닥도 넓고 좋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또 위층에도 전기 시설이 있는데 요건 또 뭐 할 때 쓰는 거죠?
아, 2층에서도 이제 전기장판 쓰실 때 이제 12V 이렇게 시거잭 이렇게 꼽아가지고 이제 전기장판 써야 되잖아요.
네. 아, 겨울에.
이렇게 쓰시고 뭐 핸드폰 충전도 하고 뭐 그 선풍기 충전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220V까지 다 사용할 수 있네요.
예, 예.
가정용. 네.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 위에 지금 루프탑을 설치하게 되면은, 가격대가 또 상당할 것 같은데, 보기에.
예, 이제 루프탑은요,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루프탑은 이 폭이 이제 굉장히 넓어요.
네.
그러니까 다른데 업체의 루프탑은 여기 넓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1100이 보통 나오거든요.
아, 예. 네.
그런데 저희 루프탑은 이제 1300이 나와요.
아, 1300.
그래서 20cm가 더 넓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상당히 폭이 넓으니까 두 사람이 편안하게 잠자리를 할 수가 있네요.
<laughs> 네. 그렇죠. 이제 길이는 보시면은 제가 발을 이제 끝쪽에다 뻗고 이제 누우면은 이제 뒤에가 이만큼이 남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한 얼마 정도 남아요?
공간이 22, 44, 44에다가 또 66.
제가
뭐, 거의
73이거든요.
지금 80cm, 정도가 자리가 남아요.
예.
그러니까 2m 넘는 분들도 잠자기에 아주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루프탑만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루프탑만 하시면은 750만 원이에요.
네. 아, 750만원. 예, 설치비도 다 같이 들어가 있나요?
예. 아니요, 설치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 750만원에.
예, 예.
물론 세금은 좀 별도겠죠.
그렇습니다.
네, 조명은 여기서 껐다 켰다 하면 되고요.
예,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오늘 영상 잘 찍었습니다.
네.
아, 나중에 뵐게요. 자, 오늘 거기서 주무실 거죠?
그래요. 감사하세요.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예.